서울에서 먹는 거랑 달라. 오. 안 돼! 귀여워. 이쑤시개도 하나 있어. 무서워. 얼마나 서 있을까? 뭐야? 점점 늘어나. 아, 근데 이 정도면 기다릴만 하겠는데? 오, 이거 뭐지? 무슨 맛이지 이거? 음, 되게 국물을 오래 우린 그런 찜 그런 느낌, 그런 맛. 요도? 자, 어, 살 것 같아. 별천지네, 별천지. 나는 다 좋은데 그래도 얘 나왔으면 좋겠다. 과연? 과연? 오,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짜잔. 어떡하지? 너무 귀여운데? 포토스타 어떡해? 우리 왜 어떻게 그렇게 있어? 이거밖에 없어, 그럼. 이게 뭐야? 머리에 콩하고 있어, <laughs> 얘가. 어? 잠깐만. 진짜로 이렇다고? 진짜네? 진짜 얘도 콩하고 있네? 그래도 귀여워. 이 빙수의 반전은? 뒤에는 대머리라는 사실. 또 당했다. 생 복숭아 빙수. 근데 맛있어. 맛있긴 맛있어. 얼음만 먹어도 맛있는데? 선물 받았습니다. 나는 짜잔. 바로 입장해버렸다. 웨이팅하러 왔는데. 꼬매. 한 새끼손가락?
이것도 와사비를 올려야 된다고. 진짜 맛있다. 서울에서 먹던 거랑 달라. 근데 진짜 안 시니까. 아, 뭐 사냐?
아, 네.
그냥 먹어도 되겠네? 양념이 있어서. 맛있어. 맛있다.